할렐루야. 오늘 생명양식은 전도서 12장 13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로 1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우리가 전도서를 이렇게 시작할 때, 즉 전도서를 펴서 볼 때 가장 인상적인 성경 구절이 있다면 전도서 1장 2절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정말 헛되다라는 것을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구절을 읽을 때 그 전도자의 심정이 우리의 마음에 닿을 정도로 이렇게 헛되다라는 표현을 강조하고 있죠. 이 전도서를 볼 때마다 오늘날 사회가 더 많이, 더 좋게, 더 높이, 더 편하게, 그러니까 뭔가 열심을 내고 수고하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전도서를 피게 되면 한 번쯤 멈추게 되죠. 내가 이거 하고 있는 게 헛되지 않을까? 우리의 일이 헛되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전도자처럼 한 번쯤 멈춰봐야 돼요. 멈춰봐야 돼요. 세상 일에 대해서 전도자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입장이지만 또한 헛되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낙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분복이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중간중간에 반복적으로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전체의 분위기는 헛되고 헛되다라는 말씀이라면 그 헛되다라는 말씀 중간중간에 수고하고 먹고 마시며 누리는 것에 대해서 또한 말씀합니다. 자, 우리 전도서 2장 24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한번 한 절씩 한번 볼게요. 전도서 2장 24절 말씀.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하고 뒤로 쭉 가면 사실 이것도 헛되다라고 또 말씀합니다. 그러면 헛되다고 했으니까 더 이상 말씀 안 할 것 같지만 3장 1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전도서 3장 13절 말씀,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이번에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그리고 중간에 또 막 헛되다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5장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반복해서 말씀하죠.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이번에는 이것이 분복이래요. 아까 3장 13절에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5장 15절에서는 이것이 그 사람 각자의 분복, 즉 복이다. 또 5장 19절에서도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다시 한번 반복하죠. 그리고 8장 15절에서도, 8장 15절은 같이 읽어볼까요? 전도서 8장 15절 말씀 시작. 이에 내가 희락을 칭찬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해 아래서 나은 것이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으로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중에 이것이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헛되다라는 말씀 중에 중간중간 계속 뭐가 반복이 돼요? 수고하고 먹고 마시고 누리는 것. 그렇죠? 오늘 하루 누리셨습니까? 아니면 또 그냥 하루가 지나가서 이 저녁이 됐나요? 우리에게 매일 주신 이 선물을 붙잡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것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대요. 우리 전도서 6장 1절로 2절 말씀 보면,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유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누려야 되는데 다 소원을 이루긴 이뤘어요. 받았어요, 하나님께. 근데 뭘 하지 못했대요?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다 가졌지만 누리지 못한 인생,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처럼 전도서 전체를 통해서 헛되다, 그러나 하루하루가 분복으로, 선물로, 기쁨으로, 누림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바라보고 있어요. 제가 왜 이것을 서두에 길게 말씀을 드리느냐? 이 인생의 어떻게 보면 복잡한 상황 아닙니까? 헛되기도 하고 누리기도 하고 즐기기도 하고 또 다 있었지만 누군가에게 또 빼앗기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누리기도 하고.
근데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전도자가 결론적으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거예요. 인생의 본분이 무엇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 즉 우리가 삶을 누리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누림은 결국 헛되게 돼요. 정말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참된 누림과 안식을 얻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키라. 그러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외의 기본적인 의미가 바로 두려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공포스러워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존경과 사랑을 담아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대요. 첫 번째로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의 본분을 다하지 않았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것에 대해서 전도서 8장 13절에서는 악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 전도서 8장 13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전도서 8장 13절 말씀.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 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지 아니함이라 했어요. 악인은 어떤 사람이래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경외하지 않아요. 이들이 왜 두려움이 없습니까? 11절 말씀 올라가 보세요. 악한 일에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으므로. 그러니까 내가 악한 일을 하고 나쁜 짓을 하고 뭔가 마음의 양심에 꺼리끼는 일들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징벌을 내리지 않으셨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기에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담대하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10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본즉 악인은 장사 지낸 바 되어 무덤에 들어갔고 선을 행한 자는 거룩한 곳에서 떠나 성읍 사람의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 악인과 선을 행하는 자가 구별되어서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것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다 적극적으로 표현한, 즉 잊어버린 바 되었다라는 것을 칭찬하였다라고 번역한 표준 새번역을 보게 되면 나는 악한 사람들이 죽어서 무덤에 묻히는 것을 보았다. 그런데 사람들은 장지에서 돌아오는 길에 그 악한 사람들을 칭찬한다.
그것도 다른 곳이 아닌 바로 그 악한 사람들이 평소에 악한 일을 하던 바로 그 성읍에서 그 사람들을 칭찬한다. 이런 것을 보고 듣노라면 허탈한 마음을 가늘 수 없다. 그러니까 악인이 실컷 악을 행했는데 그 악인이 죽었어요. 장사를 지냈어. 그러니까 그 우리 한글 번역에서는 잊었다. 그러니까 그 악함까지도 잊어버렸다라는 의미로 표현했다면 표준새번역에서는 이걸 좀 더 적극적인 표현으로 사람들이 오히려 장사를 지내고 그 악인에 대해서 뭐 했다는 얘기예요. 저 사람 어떤 일에서는 잘했지, 어떤 부분에서는 좋았지, 칭찬한다는 칭찬 오히려. 그러니까 이것을 옆에서 듣는 사람들이 어때요? 의인들이 뿔딱지가 날 거 아닙니까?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에도 그냥 두시는가 말이에요. 악인이라 할지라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라도 잃지 않기 위함이래요. 하나라도 잃지 않기 위함. 100마리의 양 중에 99마리가 있고 몇 마리가 없어졌어요? 그냥 단 한 마리. 근데 그 한 마리를 찾아 헤매시는 주님의 그 양 한 마리를 찾는 비유가 마태복음 18장 14절에 있잖아요. 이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와 같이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이 한 영혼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악인이고 죄인이고 당연히 지금 당장 징벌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 더 기다려주시고 한 번 더 참아주신다는 얘기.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9절에서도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징계가 더딘 것보다 징계가 속히 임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징계가 더디기 시작하면 어때요? 악인은 그대로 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왜? 내가 죄를 지어도 징계가 없어요. 내가 죄를 지어도 책망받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나중에는 칭찬을 받아. 그럼 선한 일을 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 믿을 필요가 있어요? 근데 내가 조금만 딴 길로 가려고 하고, 내가 조금만 예배 시간에 다른 거 하려고 하고 딴 생각하려고 할 때 징계가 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 한번 찾아보죠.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
그러니까 육신의 자녀도 그 아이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는 잔소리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무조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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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아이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다 잘하는 줄 알고 쉽게 삐뚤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칭찬과 그 바르게 잡아주는 어떠한 경책이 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정확한 구별돼서. 그러니까 사랑한다면 붙잡아주고 뭔가 이게 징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자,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 시작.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사생자예요, 사생자. 참아들도 아니고. 그래서 10절 말씀 보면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을 징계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죠? 이 말씀 그대로 우리의 삶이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앞에 설 수 있도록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신다. 책망하시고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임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그런 징계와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를, 막대기의 어떠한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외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크게 두 번째로 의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씀을 지킵니다. 오늘 본문 전도서 12장 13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그러니까 경외하는 자는 말씀을 지키는 자예요. 그럼 어떠한 말씀을 지켜야 될까요? 우리가 성경에 너무나도 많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 가운데 우리가 오늘날 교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이 성전에 거한다고 할 때 시편 15편 말씀을 보시면 주의 장막에 거할 자가 누구인지를 밝히는 말씀이 있어요. 자, 시편 15편 우리 1절로 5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교독합니다. 시편 15편 1절로 5절 말씀. 다윗의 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사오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만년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시작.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2절부터 보게 되면 총 10가지를 행하고 또 혹은 금지하는 것을 말씀해요. 2절에서는 정직하게, 두 번째로 공의, 세 번째로 진실을 행하는, 말하는 사람을 의미하고, 3절에서는 참소를 금지하고 이웃의 행악을 금지하고 이웃의 비방을 금지하죠. 그러니까 2절에서는 행하는 것이고 3절에서는 금지하는 그러한 모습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4절에서는 이제 행해야 되죠. 뭘 행합니까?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존대하는 것을 말씀하고, 이번에는 금지죠. 5절에서는 변리, 이자를 금지하고 뇌물을 금지합니다. 그러니까 3개, 3개, 2개, 2개, 총 몇 개예요? 10개. 그러니까 이 10가지의 내용을 가지고 장막에 거할 자에 대한 그 사람이 누가 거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볼 성경 구절이 바로 4절 말씀인 것이죠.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망령된 자를 멸시합니다. 이들은 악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뭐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즉 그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데 대조를 이루는 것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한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즉 경외하는 자를 존대하는 것에 연결된 내용이 무엇이냐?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그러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존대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이게 한 묶음인 거예요, 한마디로. 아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말씀을 뭐 하는 자라고 했어요? 지키는 자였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어떻게까지 지켜야 되냐면, 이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해가 된다 할지라도. 할렐루야. 우리가 그 정도로 말씀을 지키는 자가 돼야 정말 하나님을 뭐 하는 자로 인정받는 거예요? 경외하는 자라라는 인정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경외의 인물 바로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이 언제 하나님으로부터 경외한다라는 그 인정함을 받았습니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친다고 할 때 누구에게 가장 큰 손해예요, 사실?
먼저는 하나님이겠죠. 물론 하나님이시고 구속사를 펼쳐가셔야 되니까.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땅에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무나도 큰 손해라는 표현은 뭐 하여튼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해로움이죠, 사실. 너무나도 사랑하는 독자인데. 그러나 그런다 할지라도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하라? 바치라. 그때서야 비로소 경외하였다라는 인정을 창세기 22장 12절에 응답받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로 지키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켰다라고 한다면 정말 조금 나에게 해가 되어주고 조금 불편하고 조금 뭔가 피하고 싶을 때 핑계대지 않고 정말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데서는 핑계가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뭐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22장 12절에서 말씀하죠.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렇죠? 이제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오직 말씀만 바라봐야 돼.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순종할 수 있을까? 그것만 바라봐야 이것을 지켜나갈 수가 있지, 주변을 돌아보는 순간 이 말씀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이루는 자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오늘 우리 하늘빛교회를 통해서 또한 우리 성가정들을 통해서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들이잖아요. 자, 골로새서 1장 25절 말씀을 찾습니다. 골로새서 1장 25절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 그러니까 당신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라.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들이 이루어져 가고 성취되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보시고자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이 있다면 주의 이름으로 일할 70명의 일꾼 아닙니까? 일꾼은 뭐 하는 거예요? 일하는 사람들이 일하는 사람. 그럼 어떠한 일을 해야 돼요? 말씀을 이루는 일을 해야 돼요, 우리가. 자, 골로새서 1장 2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교회의 일꾼으로서 일하는 자가 되라 명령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맡기셨습니까? 어떠한 말씀을 이루라 하셨습니까? 너희가 증인이 되라 라는 말씀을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선포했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리고 오늘 본문 골로새서에서 보면 감추었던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에게 풍성하게 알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땅끝까지, 즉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이 말씀이 어떻게 풍성하게. 자, 골로새서 1장 우리 27절 말씀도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했어요. 자, 보세요. 우리가 이제 증인이 됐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지키고 이 말씀을 이루어갑니다. 결국 간단하게 얘기하면 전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전도한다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전도해야 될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일꾼으로 삼으셨어요. 일꾼, 즉 말씀을 전파하는데 이루기까지 하라고 해요. 이루기까지. 우리가 증인의 사명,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말씀을 뭐하기까지? 이루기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이루기까지. 그럼 말씀을 이룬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인가? 그 정도를 골로새서 1장 28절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 말씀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와, 이 전하는 게 끝이 아니에요. 그냥 선포하는 것도 아니고 이 선포가 이 설교 단상에서는 대중을 향해서 선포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각자의 일꾼으로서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일할 때는 어떻게 대상을 해야 되냐면 각 사람에게, 각 사람이, 이게 중요해요. 그냥 내가 오늘 이렇게 일반적인 어떤 그러한 말씀을 물론 선포하죠. 그 말씀을 내가 소화해가지고 그 상대방에게 뭐하게 맞게. 우리가 요즘에 새벽 예배 때 어떠한 말씀 들어요? 욥기 듣잖아요. 욥기에서 엘리바스가 엉뚱한 말 했습니까? 아니요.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욥에게는 위로가 됐어요? 전혀. 오히려 욥에게는 상처가 되어지고 논쟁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각 사람의 그 욥에게는 맞지 않았던 거, 한마디로 상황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갖고 은혜를 받아서 무조건 그냥 듣든지 아니 듣든지 물론 전하긴 하겠지만 그 사람을 뭐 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면은 각 사람에게 그 사람에 맞는 말씀과 섬김과 사랑이 들어가야지 그게 성장되어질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아이를 키워봐도 제가 아이가 셋인데 첫째, 둘째, 셋째 먹고자 하는 게 다 달라요. 좋아하는 게 다 다르고.
성격도 다 다르고. 그러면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냥 일반적인 어떤 프로그램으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절대. 우리 하늘빛교회 2부 순서가 잘 흥왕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그때는 뭐가 되는 거예요? 각 사람과의 관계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저는 이제 큰 덩어리로 이렇게 던져놓으면 그거 갖고 쪼개서 어떻게 이렇게 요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요리를.
아멘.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일을 보시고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뭐 하시느냐? 전도서 아까 우리 본문 12장 14절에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심판. 판결을 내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본분을 잘 했는지 잘 못했는지. 이것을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선포하신 게 무엇입니까? 달란트 비유 아니에요? 달란트 비유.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제가 얼마 전에 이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사람, 이들의 가장 큰 차이가 뭐예요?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한 거예요. 한 달란트는 먹고 사는 거 자기 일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주인이 올 때까지 생계를 유지했으니까 일을 했을 텐데 뭘 가지고 일은 하지 않은 거예요. 한 달란트, 주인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일하지 않았다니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일을 하고 수고, 이제 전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수고하고 뭐 땀 흘리고 누리고 뭐 복락을 하는데 괜찮다, 누려라. 근데 마지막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너의 그 수고와 누리고 즐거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일을 했느냐, 그냥 너희 사람의 일을 했느냐, 주신 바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흥왕케 했느냐, 아니면 그냥 너희의 일을 흥왕케 했느냐, 그것에 대한 심판과 결단이 있다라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경외가 말씀을 지키고 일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마지막 심판 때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칭찬 듣는 우리 하늘빛교회 모두가 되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를 불러 모아주시고 만세전에 준비하고 예배하셨던 귀한 말씀 우리의 입에 넣어주시며 마음속 깊이 좌정케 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말씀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말씀을 가지고 증거할 때 그리스도의 완전한 분량에 이르도록 나아가는 복된 귀한 사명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말씀을 지키고 이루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